시장에 가서 노각오이 사왔는데 하나에 천 원. 음, 껍질 벗겨서 한번 무쳐 먹어보려고요. 이게 잘 무치면 맛있더라고요. 날씨가 굉장히 덥네요. 고구마 샀는데 이게 오천 원어치. 껍질 다 벗겨져 있어가지고 그냥 볶아서 한번 먹어볼까 하고 사왔습니다. 이거는 사과, 풋사과인데 오천 원어치인데 여섯 개에 오천 원. 그렇게 비싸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소금에다 절거놔봤습니다. 노각을. 가지 반찬이 이게 몸에 좋은데 적은 양파 오천 원어치 샀어요. 담아놨는데 다이소에서 이거 샀습니다. 밥공기 하나. 양파인데 적색 양파. 이것도 한 봉지에 오천 원이라서 사왔습니다.